자, 오늘은 신약교회의 임무를 알자에 대해서 생각하겠습니다. 모든 단체나 모임은 목적이 있어요. 그렇죠? 하다못해 향후회, 전우회, 동창회, PTA, 미국의 그 학부형회, 이런 모임이라고 해도 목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고 복음에 순종한 사람들이 모이면 교회예요. 그런데 그 교회가 일반 사회봉사단체나 친목단체하고 다른 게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거를 분명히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왜 오셨는가? 인간을 만드신 분이, 천지 만물을 만드신 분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와서 33년을 사셨습니다. 그 목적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는 가끔 목적을 생각 못하고 과정만, 그리고 과정에서도 어떤 내 마음에 드는 부분만 강조하는 경우가 있어요. 자, 신약교회, 교회의 임무. 거기서 그 임무를 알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알아봐야 돼요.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는 왜 이 세상에 오셨는가? 자, 누가복음 19장 10절입니다. 자, 여기에 보면 인자에 온 것은, 인자, Son of Man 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지칭하실 때 쓰신 거예요. 인간의 아들로 이 세상에 오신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잃어버린 자, 잃음을 당한 자를 찾아서 구원하는 거예요. 잃어버렸다는 얘기는 인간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그 산에 가서 등산하다가 길을 잃어버리는 수가 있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연락이 안 돼. 정상적인 상태에서 비정상적인 상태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는 하나님께서 인간과 어떤 교제를 하시기 위해서 그랬고, 창세기 잘 보면요, 서늘해질 때, 그러니까 해질녘에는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오셔서 아담과 함께 대면해서, 또 아담은 하나님과 대면해서 교제를 나눴어요. 이거 아셔야 돼. 근데 죄 때문에 단절이 됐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죄의 장벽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교훈을, 말씀을, 빛을 차단한다, 그 얘기했죠. 그러니까 그 죄 때문에 잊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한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찾아오신 거예요. 인간이 타락해서 에덴 동산을 쫓아내시고 그냥 놔두신 게 아니야. 죄 지은, 죄 범한 타락한 인간이 에덴 동산에 살 수 없었어요. 그래서 내어 쫓으시면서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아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을 만드셨던 말씀이신 예수께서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신 거예요. 찾아오셨다고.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살찌키고 피 흘려서 인류의 죄값을 치르시고 구원시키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이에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5절 한번 보세요. 뭐라고 되어 있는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잘 보시라고. 사람이 믿고 받을 만한 말씀. 우리가 여러 가지 복잡스럽게 알기 힘든 단어를 사용해서 이것저것 설명을 거창하게 하는데, 한마디로 모든 사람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믿고 받아들일 수 있는 말이 있는데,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셨다. 그런데 사도 바울의 고백이 뭐예요? 자기가 죄인의 괴수다. Chief of sinner. Chief of sinner. 이게 무슨 말이에요? 죄인의 괴수야. 죄인 중에서 가장 두목이야.
누가? 사도 바울이. 그런데 사도 바울이 회개해서 죄 용서함을 받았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시라고. 이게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을 가리켜서 죄인의 괴수다. 죄인 중에서 가장 큰 죄인이다. 죄인의 우두머리다 그랬는데 사도 바울의 죄가 용서됐어요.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용서받지 못할 죄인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용서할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가끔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을 쭉 보면 특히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면 그거를 복음서라고 그러잖아요. 복음서를 다른 말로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각각 다른 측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일생을 기록한 겁니다. 거기에 보면 기적적인 일을 행하신 것이 기록이 쭉 나오잖아요. 장님을 뜨게 하시고 절름발이를 걷게 하시고 벙어리를 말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한편 손 마른 자의 손을 회복시켜 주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오늘날의 어떤 그 특별한 집회를 보면 그런 것들을 막 행하는 집회들을 추구하고 그거를 위해서 예수를 믿는 것 같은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암에 걸렸다 그러면 그 암병을 고쳐보려고 여기저기 모임에 따라다니는 분들이 있어요. 살아보려고. 그러다 결국은 가진 재산을 다 헌납하고 직계 후손들한테는 빚을 안 지우고 가면 다행이야. 세상을 떠난단 말이에요. 생각 한번 해보시라고. 그것이 바른 신앙인지. 요한복음 21장이 마지막 장이고 25절이 마지막 절입니다. 요한복음 21장 25절. 뭐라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낱낱이 다 기록할 것 같으면 이 세상에 쌓아둘 수 없을 만큼 많아. 예수님의 행하신 기적과 이적을 다 기록할 것 같으면 이 세상에 쌓아둘 곳이 모자라. 그런데 20장 30절 31절 한번 보세요. 똑같은 요한복음이에요. 뭐라고 그랬어요? 한번 보세요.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마지막 장 마지막 절 요한복음에서는 사도 요한이 예수님께서 얼마나 많은 이적과 표적을 행하셨는지 다 기록할 것 같으면 이 세상에 쌓아둘 것도 모자랄 것이다. 그런데 요것만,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것만 기록한 목적이 있어. 그것은 뭐예요? 그런 기적과 표적을 예수님께서 행하신 목적을 얘기하는 거예요. 목적이 뭐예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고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음으로 생명을 얻게 하는 것이 목적이다. 여기서 말하는 생명은 육신의 생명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죄의 문제를 해결시켜 주는 거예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야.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잃어버림을 당했으니까 모든 사람을 다 구원시킬 수 있는 거예요. 어떠한 죄인이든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죄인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오셨으니까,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구원시킬 수 없는 죄인이 없으니까, 아무리 흉악한 죄라도 용서될 수 있으니까. Number 2, 신약교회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교회 아니에요. 신약교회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에 부응하고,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을 사시다가 승천하시면서 그 직전에 지상 최대의 명령이라고 그래. 마태복음 28장 19절로 20절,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 그래서 마지막으로 미션을 주십니다. 임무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은 없어요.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죄인의 상태에 있는 것이지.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인들, 즉 신약교회는 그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과 마지막 명령대로 복음을 전파하고 복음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구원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리는 겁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 또 가라사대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정죄를 받으리라. 자, 여기서 복음 전파가 있어야 되고, 복음을 전파할 것 같으면 어떻게 해요? 믿고 세례를 받으면 구원이 있고 믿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은 구원할 수 없는, 용서할 수 없는 죄가 없어요. 그러니까 전파하라. 전파하라는 얘기는 떠들라 그 얘기야. 퍼뜨리라는 얘기예요. 소문을. 뭐를? 복음을. 복음은 뭐예요? 또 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절로 4절. 예수께서 세상에 오셔서 죄인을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내시고 부활하셨다고 하는 역사적인 사실을 복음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해서 죄 용서함 받고 구원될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될 수 있다고 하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거를 전하면 어떻게? 믿고 세례를 받는 자는 구원을 얻어. 간단해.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있어요. 구원만 주는 게 아니라 돕는 일이 필요해요. 사도행전 6장 1절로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 제자들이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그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들을 원망한데 12사도가 모든 제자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공궤를 일삼는 것이 마땅치 아니하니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 듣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이 일을 저희에게 맡기고 우리는 기도하는 것과 말씀 전하는 것을 전무하리라 하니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유대계에 입교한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7명을 뽑아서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매일 공궤, 매일 구제 이런 표현이 있는데 배고픈 사람한테 밥 주는 거예요. 필요한 사람에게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는 사람은 사실은 목사님들은 뭐 다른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보통 목사 그러면 교회에서 가르치고 하는 분들이니까 목사님들이 말씀을 가르쳐 주면서 교인들로 하여금, 교회로 하여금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필요한 사람들을 또 돕도록 앞장서야 돼요. 자, 문제는 물질적으로 육신적으로 도와주는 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돼요. 물질적으로 도와주는 것을 통해서 영혼 구원을 목적으로 삼아야 된다, 그 얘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 세상에 오셔서 여러 가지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셨는데 그 목적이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 메시아 되신 것을 믿게 하려 하는 것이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어서 죄 용서함 받고 구원 얻고 천국 백성이 돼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는 것을 목적으로 하신 거예요. 그런 과정 속에서 영적인 문제만 해결해 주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왜냐하면 사람이 그렇잖아요. 사람이 영혼이 중요하지. 당연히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한 거니까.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그러셨잖아요. 시험 받으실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사람이 떡, 육신의 음식은 필요 없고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가면 된다고 그랬어요? No. 오해하시면 안 돼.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지. 떡이 없이 사는 건 아니에요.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 사람이 육신의 음식이 필요해. 그렇지만 육신의 음식은 육신을 위한 거고 영원한 생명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육신의 생명도 유지하게 되는 것이고, 육신의 생명이 끝날 때 영혼의 생명은 끝나지 않는다고 하는 사실을 인지하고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추구하고 추진하고 하는 신약교회의 임무가 거기에 있다는 것이지요. 그러면은 신약교회가 해야 될 일 중에서 복음 전파가 우선이고, 그 다음에 육신적으로 필요한 이웃이 있으면 도와야 돼요. 구제도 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돈을 버는 게 자기의 부를 누리고 과시하기 위해서 돈을 벌지만, 크리스찬들은 돈을 버는 목적이 뭐냐? 가난한 사람들, 헐벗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이 목적이 달라. 이 세상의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고 가난한 이웃과 나누기 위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 6장 10절 한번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모든 사람들이에요, 대상이. 기회가 되면 모든 불쌍한 사람을 도와야 돼. 그런데 특별히 믿음의 가정이 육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다고 그러면 교회가 도와야 되는 거예요. 이게 교회의 임무예요. 자, 교회라고 그러니까는 저쪽에 아주 이쁘게 멋있게 뾰족탑이 있고 십자가 모양이 있는 그 교회당 건물만 상상하는데, No! 내가 교회예요. 내 식구가 교회고 여러분이 교회고 여러분이 식구가 가정이 교회라고. 여러분의 친구와 함께 모인 것이 교회라고. 그러면 내가 스스로 복음을 전파하고 내가 열심히 일해서 불우한 이웃들을, 헐벗고 굶주리는 사람들을 구제하는 일에 할 수 없으면 못하는 거예요. 억지로 할 필요는 없고 억지로 못해. 그러니까 목적이 우리가 사업을 한다, 돈을 벌어 일을 해 하는 목적이 뭐예요? 돕기 위해서야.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을 잘 도와야 되겠지요. 그 다음에 부모, 형제, 자매, 친한 친구, 특별히 모든 사람을 도와야 되겠지만 가장 가까이에 있는 이웃들부터 차츰차츰 돕는 거예요. 이게 필요해. 여러분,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신 목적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 즉 그리스도의 교회로서 해야 될 임무입니다. 신약교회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가르치고 실천하는 거예요. 이거를 조금 더 자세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가르치고 실천하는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